야, 안녕. 양. 오, 놀래라. 오, 얘가 그 치킨이 되는 거야. 오늘 저녁 치킨 먹을까? 어? <laughs> 슈. 로아 보자, 표정 보자. 로아야, 재밌었나? 한 번 더 탈까? 한 번 안 타? <laughs> 완전 무장이다, 맞지? 가자 가자 가자. 와, 장난하기 춥다. 장난하기 추워. 반갑습니다. 춘자들입니다. 오늘은 딸내미랑 요 울산에 있는 눈썰매도 탈 수 있고, 물론 인공눈이지만 그 다음에 여기 뭐 양도 있고 빙어잡이 체험도 있고 애기랑 좀 여러가지 놀거리가 많은 자수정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오늘도 딸내미랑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양 안녕.
양 안녕. 가까이는 가지마. 양 안녕. 양. 오, 놀래라. 와, 씨. 와, 씨, 놀래라. 야, 씨. <laughs> 너 놀랬어? 어? <laughs> 어쩌드노, 야가. 마 이러지. <laughs> 로 아이 무서워. 어. <laughs> 그래, 저기 닭 보러 가자, 닭. 라 여기는 닭.
아, 다 꺾이요 하는 거.
아, 아이 귀여워. 로아, 니 치킨 좋아한다, 이가. 어? 얘가 그 치킨이 되는 거야. 치킨 맛있겠지? 오늘 저녁 치킨 먹을까? <laughs> 그러자. <laughs> 가자. 너 잡아. 와, 엄마 두 마리나 잡았다. 니는 자고 넣어야지. 우와, 우와, 우와. 와, 이거 진짜 크다. 와, 와, 진짜 크다, 이거.
어, 올라온다.
걔한테.
빨리.
<laughs> 잡아서 던질 분들아. 너 아빠 잡아 도와줄게, 봐봐. 와, 이거 진짜 크다. 와, 진짜 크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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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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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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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와, 따. 와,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크노? 와. 와, 진짜 크다, 이거는. 사장님, 이 정도면 큰 겁니까?
와, 이거 많이 큰데요,
엄청 크죠? 예. 여기서 제일 큰 거 아닙니까, 이 정도면? <laughs> 사장님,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여기서 제일 큰 겁니까?
예, 예. 이거는 빙어가 아닙니다.
그럼 뭐, 빙어 아닙니까?
예, 예.
아.
예, 예.
와, 다 크다.
잠깐만. 매운 거 한번 먹어. 안 매운데?
니는 매운 거 잘 먹는다, 이거.
올라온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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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문어를 사왔다, 이거, 니를 위해서.
다른 거 겁나 먹었겠지.
어?
안 먹었어.
일로 가.
일로 와, 어디로 가노?
아니, 나는 못 먹는다.
왜? 뭐가? 뭐가 없는데? 내가만 뿌려왔지.
쭉쭉 쭉쭉쭉. 면치기 해, 면치기. <laughs> 자, 면치기 들어갑니다. 눈 감았다 지금. <laughs>
아니야, 나 이거 개인이야.
와, 이거 탈 수 있겠나? 로아, 저거 탈 수 있겠나? 아, 안고 타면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아빠랑 타러 가자. 마스크는 안 쓴대? 썰매 탈 때만 씌우자. 지금 괜찮은 것 같아. 로아야, 썰매 한번 타자.
저 마스크 왜 벗었어?
자, 어른들 준비.
자, 출발하자.
자, 어른들 출발.
출발.
자, 애기들 출발.
야! 아, 나 어떻게 되노?
로아 보자, 표정 보자. 로아야, 재밌었나? 한 번 더 탈까? 한 번 안 타? 로아야, 한 번 더 타자. 로아야, 한 번 더 타자. 아빠랑 타자, 아빠랑. 이번에 아빠랑 타자. 안 탈래? 로아, 출발! 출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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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아야, 한 번 더 탈까? 아니면 눈사람 만들까? 눈사람 만들러 갈까? 알았어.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<laughs> 됐어요. 아빠 안 탈게. 눈사람 만들자.
그래, 이거 봐. 이거 봐.
이거 저가 만들었어요.
우와, 한번 좀 봐라. 로아 봐봐. 로아 봐봐.
미키마우스인가?
밀어.
그럼 엄마한테 줘. 엄마가 끌어줄게.
또 탈 거가? 아, 가자. 근데 애가 눈이 튀어서 싫었는가 보다, 저거는. 됐나?
가자.
출발해라. 야, 겁나 빠른데? 야, 겁나 빠른데? 니 어디까지 왔노? 니 한 이까지 왔네.
니는 좀 하자.
저기도. 니 저기 산까지 왔거든, 산. 내 로아랑 타볼게. 여기 있어, 그냥.
한 번도 안 타고 싶은 거야.
거의 이거 그건데. 컬링인데, 컬링. <laughs> 근데 여기 근데 눈 보고 왜 호호호 하지? TV에 그거 배경이 흰색이라 좀 아는 것 같은데.
그걸 아는 건가?
네 엄마한테 웃음소리 배워야겠다. 네 보여줘봐라.
허허허.
일로와 해봐.
<laughs> 로아야, 오늘 썰매 타고 양도 보고 재밌게 놀았지? 다음에 또 더 크면 더 재밌게 놀자. 대답해. 다음에 또 더 재밌게 놀자. 어? 그래. 빠빠이. 산타 할아버지 여기 있지?
아, 메리 크리스마스.
로아야, 니 저번에 산타 할아버지 봤다 이가? 호호호 호호호. 또라가. 산타 할아버지다.